네, 세월호를 목포신항에 거치한 지 일 년 만에 바로 세울 준비가 마무리됐습니다. 참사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찾지 못한 미수습자의 수색을 위해서입니다. 보도에 양현승 기자입니다.
직립을 일주일 앞두고 목포신항을 찾았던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 세월호 유가족은 김 장관을 선체 내부로 이끌었습니다. 침몰 당시 충격과 인양 과정에서 짓눌려 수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객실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생존자들은 단원고 학생 박영인 군이 당시 일곱 살이었던 권혁규 군을 안고 있는 모습을 근처 로비에서 보았다고 증언했지만 뼛조각조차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영인이하고 혁규가 마지막에 목격된 그 자리니까.
막막이다 이게 저기.
예. 어, 그래서 지금 수색을 어떻게 하실 건지 좀 들어보고 싶고, 지금 가장 그래도 유력한 곳이니까.
음. 네. 네.
선체가 누워있는 상태로 천장과 바닥이 맞붙어버린 이곳에 철판을 뜯어내며 수색을 하기엔 작업자도 약해진 선체도 위험했던 겁니다. 배 가장 아래의 기관구역 역시 눕혀진 상태에서는 접근이 어려워 수색과 정밀조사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못 찾은 다섯 분의 미수습자를 찾아내는 게 일차적인 목적이고요. 추가로 지금 선체조사위원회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침몰 원인, 첫째는 침몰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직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좌현 지지대 제거와 내부 안전점검 등을 거쳐 이르면 다음 달 초 미수습자 수색과 정밀조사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